오늘 클로즈업 시간에는 차별과 편견의 벽을 허물고 뉴욕 라이프 생명보험회사에서 은퇴 설계 전문가로 성공한 조셉 리를 만나봅니다. 미주 최대 생명보험사인 뉴욕 라이프 에이전트로 사십 년간 장기 근속한 조셉 리의 축하 리셉션이 지난 일 일 롤링 그린 컨트리 클럽에서 있었습니다. 이날 행사에는 뉴욕 라이프 잔김 대표가 참석해 기념패와 선물을 전달했습니다. 조셉 리는 뉴욕 라이프에서 천구백구십구 년도 보험왕으로 뽑히기도 했습니다. 현재 은퇴계획 전문가로 일하고 있는 조셉 리를 만나봤습니다.
너무나 우리가 가난하게 살았기 때문에 한국에서 온 지도 얼마 안 되고요. 그래서 일 년에 한 이만 달러만 벌으면 잘 살겠다 생각했거든요. 그 바로 그 직전에는 제가 식당에서도 일하고 이럴 때 한 시간에 일 달러 팔십을 벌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입사하게 된 동기가 바로 그거거든요. 근데 진짜 지금 생각해 보면은 제가 운이 좋아서 진짜 하나님의 도움을 받아서 좋은 회사에 잘 들어가신 것 같아요. 예. 예, 그러니까 힘든 일들이 많이 있었죠. 제가 사는 동네가 이제 세인트루이스 미주리이기 때문에 한국, 동, 한국 사람만이 아니라 동양 사람도 거의 없는 데거든요. 그러니까 특히 또 사십 년 전에 그러니까 제가 전부 내 손님이 구십육 퍼센트가 미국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사람 차별을 굉장히 많이 받았어요, 그때는. 그러니까 이제 어떤 사람은 앞에다 대놓고 진짜 난 코리안하고 한 코리안이지 그 사람을 전부 다 날 Chinese로 봤다고요. 나는 백인하고 이러지 너하고 일 안 한다 이런 것이 그것이 가장 힘들었고요. 그 대신에 이제 그것이 또 하나는 나를 그 악을 꽉 물고 이걸 해야 된다는 그거를 또 준 거예요. 예, 그러니까 충격을 무지하게 줘서 그 때문에 내 생각에는 제가 좀 성공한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도 손님들이 전부 다가 이제 미국 사람인데 한 사 퍼센트만 한국 사람이고요. 근데다가 이제 지금인 경우는 제가 하고 싶은 사람하고만 합니다. 하고 싶지 않은 사람은 제가 건들지를 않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게 상당히 감개무량해요. 미국에 와서 진짜 키도 조그만 하고 눈도 조그만 하고 머리도 까만 사람이 완전 백인 사이에 들어가서 이제 살아남을 수 있었고 성공할 수 있었다는 그 자신감이요. 제가 항상 우리인 경우는 들어갈 때부터도 이제 한국말로는 보험 설계사, 영어로는 financial planner예요. 그러니까 이제 항상 그거는 똑같아요. 더 올라가지를 못하죠. 그 대신 이제 우리가, 우리 회사 같은 데는 한 사람은 매니지먼트로 갔을 경우에는 진짜 우리 회사 사장, 총회장까지도 올라갈 수 있는데 우리는 그냥 항상 설계사로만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제가 제일 처음에 뉴욕 라이프에 입사할 때는 한 일 년에 이만 달러만 벌면 괜찮겠다 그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근데 이제 지금인 경우에는 뭐 일주일에 이만 달러가 아니라 몇만 달러씩 벌지요. 예, 제 인컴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게 상당히 많이 변경이 된 거예요. 그래서 어제도 잠깐 생각해봤는데, 와, 진짜 그때는 내가 뉴욕 라이프에 입사할 적에 일 년에 이만 달러만 벌면은 우리 괜찮게 살겠다 생각했는데 지금인 경우는 일주일에 한 삼만쯤 벌어요. 내가 그렇게 막 그 우리 한국 분들 보면은 진짜 어떤 사람은 reborn Christian은 절대 아니에요. 근데 성당에 가는 이유는 매일매일 가서 이제 저분이 왜 십자가에 못 박혔나 한 거를 나한테 다시 한번 생각을 해주게 해야 한다고요. 그리고 우리가 이제 관리하는 것들이 전부 돈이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돈에 사람이 마음이 약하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마음이 약해지지 않게 하기 위해서 이제 더 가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가장 보람되는 일들, 그리고 계속 앞으로도 그런 거를 도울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저인 경우는 이제 제가 육십칠이에요. 그러니까 만으로요. 어, 퇴직하고 싶은 건 절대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그 대신에 이제, 음, 일주일에 한 사 일만 일을 한다든지 그렇죠. 그리고 이제 정신, 정신만 되고 육체적으로 되면은 계속 일을 해요. 그리고 후배들 양성하는 것이 정말 저 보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사람들이 아이고 선배님, 어제도 어떤 분이 선배님 때문에 이거 뭐 했습니다 해서 조그마한 선물 갖다 주죠. 그래서 그런 거 보면 정말 감개가 무량해요.
조셉 리를 멘토로 삼고 뉴욕 라이프에서 성공 가도를 달리고 있는 멘티를 만났습니다.
제가 조셉 선배님을 뵈게 된 거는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이제 저희 회사에서 어, 미국 전역에 이제 최고로 잘하는 그 top agent를 그 컨벤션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구십구 년도에 우리 조셉 선배님께서 어, 미국 전역에서 이 등을 하셨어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컨벤션에 오셔서 어, 스피치를 하셨는데 한국 분이시라는 걸 알고 어, 개인적으로 이제 저녁에 몇몇 한국 에이전트들이 초대를 받아서 조셉 선배님과 이제 개별 저희가 미팅을 했었어요. 그래서 그때 제가 처음 조셉 선배님을 뵀는데 제가 그때만 해도 뉴욕 라이프에 조인한 지 한 팔 년 차 됐었고요. 저희 하는 일이 사실 그만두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한 일 년, 삼 년 되면은 한 백 명 중에서 한 열 명 정도 남을 정도로 저희 하는 일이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근데 저렇게 한국인으로서 미국 회사에 백칠십 년 된 그 회사에 저렇게 미국 전역에서 타 민족을 제치고 이 등을 하셨다는 거는 정말 대단한 히스토리예요. 그것도 한국분이 하셨다는 거. 그리고 그 정말 아무도 없는 그 백인 지역에서 세인트루이스의 어, 한국인 민족이 없는 그 백인 민족들 사이에서 그렇게 열심히 일하셨다는 분을 뵙고 구십구 년도에 이제 첫 만남을 하고 그 이후로 이제 몇 차례 저희가 이제 한국인 department이 생기면서 음, 그 해마다, 그러니까 한 사 년에 한 번씩 저희가 이런 그 컨벤션을 했어요. 한국 사람들만 위해서. 그때 이제 점차적으로 만남을 갖게 됐고요. 어, 최근래에 이제 조셉 선배님께서 어, 저희 같은 그 에이전트들을 멘토링 하시는 그 프로그램을 하셨어요.
선배님께서 일단 다른 모든 것보다도 회사에 대해서 많이 저한테 신뢰를 주는 그런 분이셨고 또 선생님 자체가 그냥 뉴욕 라이프세요. 그냥 선생님께서 <laughs> 네, 선생님 자체가 뉴욕 라이프시기 때문에 선생님께서 얘기하시는 대로 그냥 그대로 따라갔는데 굉장히 이제 지나고 보니까 굉장히 저한테 저는 이렇게 운이 좋았던 정말 케이스인 것 같고, 그래서 저는 사실은 오늘 아, 다른 프로그램도 있지만 아, 저 멘토 자격으로 또 그게 계속 keep good going 하는 아, 그런 레거시로 계속 이어갈 수 있도록 저희가 또 멘토를 하고 있습니다.